내가 이 청소기 개발한다고 너무 무리한 투자를 한 것 같습니다. 이거 다 만들어 놓고 이거 출시도 못 해보고 회사 문 닫게 돼서 내가 자네들한테 참 미안한 게 많아.
아, 아, 대표님, 대표님, 이 청소기 개발하신다고 맨날 밤새시고 여기다가 몇 억 투자하셨잖아요. 이렇게 좋은 청소기 출시 한번 못 해보고 이렇게 끝내실 거예요.
나도 많이 아쉬워.
대표님, 그럼 나 이거 가져도 돼요?
그래, 이 대리. 가져. 어, 가져. 야, 너 지금 웃니? 그래. 알았어, 고마워. 어, 청소기는 좋은 제품이야.
아,
자, 퇴근들 해. 내가 나머지는 내가 정리할 테니까.
아유, 대표님, 이 많은 걸 언제 청소 혼자 하세요?
아니야, 아니야. 내가 할, 알아서 할 테니까 퇴근들 해.
아유, 아니에요.
아니야, 너 또 뭘 또 가져도 돼요, 가져도 돼요 뭐 하려고 그래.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. 그냥 가. 얘 또 뭐 발견했, 뭐. 야, 야, 퇴근하라니까, 야. 뭐, 왜?
아, 대표님, 이 복사기 이거 무거워서 어떻게 가져가셔?
뭐? 내가 알아서 들고 갈 거야. 신경 끄고 퇴근하라니까.
아, 이거 오래돼가지고 잘 되지도 않는 걸.
뭐, 너 뭐, 아, 도대체 하고 싶은 말이 뭐야?
왜 대표님만 몰라요? 여기 있는 사람 다 아는데.
다 안다고?
봐요. 나 이거 가져도 돼. 아! 아!
와, 한 통속이 다 됐네.
아!
가져. 어, 가져. 그래, 뭐. 야, 너 웃는 거 같아, 지금. 아니, 너 웃는, 뭐하냐? 거기 왜 들어가 있어? 웃네. 웃고 있어. 저 웃고 있는 거야, 지금 얘. 야, 나와봐. 내가, 아니, 억울해서 안 되겠어. 이거 나 공짜로 못 주고 십만 원 정도 받아야 돼. 아니야, 너 꼴보기 싫어서 안 될 거야. 오만 원만 줘, 그럼 오만 원. 내가 이거 돈은 받아야 되겠다, 야. 그래. 어. 아, 이거 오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잖아. 어? 그래.
어, 여기가 개콘전자 맞나요? 어, 진곤아.
어, 야, 여기까지 어쩐 일이야?
어, 반갑다.
어, 야, 반갑다, 야.
아, 너 회사 차렸다는 얘긴 들었었는데 내가 진짜 왔어야 되는데 미안하다.
아, 아니야. 뭐 늦게라도 와주니까 고맙네. 어떻게 나 보러 온 거야?
중고거래하러 왔어.
어?
이거예요, 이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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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바로 팔아먹었네?
얼마라고 하셨죠?
오십만 원.
아, 열 배 뛰기? 나 오만 원 받았는데?
네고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얘 뭐 울면 다 되는 줄 알아.
알겠습니다.
다 되네. 음, 다 돼. 야, 마진율 좋다.
진곤아 갈게.
어, 그래, 들어가. 너, 그래, 너 눈탱이 맞은 거야, 야.
어, 갈게. 아우.
쟨 또 뭐, 뭐야?
저 중고 거래하러 왔는데요.
뭐예요? 아, 그래요? 어, 이 대리 아주 다 팔아 제낄라 그러네?
예.
그 뭐, 뭐 사러 왔어요?
아, 저 명품 시계요.
명품 시계?
네.
잠깐만, 이 대리 명품 시계 없잖아. 야, 이거 내 거 아니냐? 잠깐만, 야. 야, 이거 언제 빨아갔어?
입금했어요. 예, 예.
에, 풀거래로 온도 좀 올려줘요. 온도 꼭 올려줘요.
야, 이게 시계도 빨아가?
예, 알겠습니다. 아, 씨.
야, 내가 잘 만들었네, 저거. 야, 수억 투자해서 개발해서 이 대리 줬네, 그냥. 어? 이 대리 줬어. 와, 나. 야, 이건 또 옷은 뭐야, 이거 싸, 이거 작년에 내가 이거 축구하다. 야, 이 대리 이것도 가져가. 딴 건 안 가져가. 와, 나 참.
여보, 여보, 큰일 났어.
아, 뭐. 어, 여보. 무슨 일이야?
빚쟁이들이 자꾸 집에 찾아오잖아.
뭐?
아, 이쁜이 어딨어, 이쁜이.
일로 와 있어.
아, 이쁜이 어딨어, 이쁜이.
뭐라고요? 아니, 우리 와이프 찾지 말고, 어? 나랑 얘기합시다. 내가 회사는 못 지켜도 내 아내 하나 정도는 지켜. 당신들 뭐야? 당신들 뭐야?
제 중고 닉네임이 이쁜이에요.
그만 팔아 제껴, 그만. 그만 팔아 제껴.
아씨,
뭘 자꾸 이렇게 팔아 제낄라 그래?
중고 파는 거 아니에요. 왜 맨날 나만 오해하고 그러세요?
아니, 중국어를 계속 하니까 난 중국어인 줄 알았지.
무료 나눔이에요.
그게 그거잖아. 야! 그게 그거잖아.
감사합니다. <laughs>
온도 좀 꼭 올려줘요.
아, 진짜. 아유, 여보, 이걸로 빚 다 갚아.
이 동장 뭐야? 아니, 복장은 또 왜 이래?
나 비닐하우스에서 일해. 내가 한 푼 한 푼 빚 갚을 테니까 자기 아무것도 하지 마.
여보, 이런 데서 일하지 말라니까. 도대체 왜 이런 데서 일을, 뭐야, 이거 뭐야? 비, 비닐하우스에서 고추 판 게 아니고 광 팔았어?
손대지 마. 손모가지 나가면 게.
여보, 왜 그래?
여보, 우리 이렇게 힘들수록 후달려 하지 말고 절대 다이하면 안 돼.
다이가 왜 나와? 잠깐만, 여보.
어? 우리 끝까지 레이스에서 묻고 더블로 가.
어?
콜!
얘 완전 선수 다 됐네. 잠깐만. 아, 이거 코가 왜 이렇게 간지러워?
코를 만지면 판돈을 키워라.
아, 이게 작전이야? 어? 누가 이런 돈 필요하대? 내가 이딴 돈 필요하다 그랬어? 이딴 돈 필요 없어!
여보!
그걸 왜 빨아가? 그거를 왜, 그걸 왜 빨아가니? 왜 빨아가, 그걸?